남은 한 점.
그렇게 앞서가던 한 번의 일격으로
헤이, 공 때리는 언니. 아유, 모처럼 좀 여유가 있네.
아, 대표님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<laughs> 오늘은 모처럼 블루원 엔젤스 팀의 아주 특급 영상을 좀 한번 보려고 시간을 냈어요. 우리 스롱피아비 선수가 십일 대 이로 어, 역전을 성공한 퍼펙트 큐를 기록한 경기를 다시 보려고 그래요. 보겠습니다. <laughs>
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예. 몰아치기 가능하거든요.
아이고, 뱅크샷이 들어갔어요.
아, 지금도 굉장히 위험했어요.
그 해설자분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네요. 이 대 영이지만. 상대 선수는, 어, 크라운 해태의 와우.
자, 옆돌리기 득점으로 삼 점째. 실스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얇은 두께 연습하고 예.
상대 선수는 크라운 해태의 백민주 선수 같아요. 네.
아주 깔끔하게 잘 쳤, 잘 쳤는데요.
그렇지.
보통 뭔가 좀 두려울 때는 네.
좋아요. 오, yes!
자, 성공했어요.
좋아, 좋아. <laughs> 구 대 사? 와. 아, 제가 아까 설명을 잘못 드렸는데, 어, 구 대 영으로 지고 있었죠.
그에 대한 자신도 있고 생각을 하죠. 예. 뱅크샷을 통해서 삼 연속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.
구 대 영. 예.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시네. 할 수 있다!
어, 회전을 주고 위로 쳤다가 내리면 득점이 될 확률이 좀 떨어져요.
고, 고! 아,
어우, 얇게 잘, 어우, 얇게 잘 맞았습니다.
오, yes!
뱅크샷으로 다시 한번 득점.
뱅크샷 성공!
구대육 석점 차입니다.
구 대 육.
맞아가지고
아주 그 사파타 선수도 열심히 응원하고 있네요.
빨기를 뛰기 아, 분위기 순식간에 바뀌고 있습니다.
<laughs> 와우. 좋아, 좋아.
대단하죠. 돌리기 코너 지나서 칠 오 점 차.
Yes! 예! 이런 선수입니다. 바로 피아비 선수가요.
칠 점 아이언. 예, 그러니까 팬들의 시선이
또 엘피비에이 선수들이 무너지면 돌아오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이 해설자분도 아주 스롱피아비 선수의 강한 정신력.
그런 부분이 약점이 될 수 있는데 이 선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강합니다.
또 한 점! <laughs> Yes!
다시 한번 득점으로 이어집니다.
구 대 팔!
한 개 한 입까지 추격한 스롱피아비.
<laughs>
어, 굉장한 수준에 올라와 있는 선수구나라는 걸.
스롱피아비
완전히 몰입 상태.
앞돌리기 포쿠션 들어갑니다.
<laughs>
구대 동점.
구 대 구 동점을 만들었어요. 구 대 영에서.
와, 이 구 점 하이런을 게임에 완전히 몰입.
어, 예술이야. 스롱피아비 선수는 제가 현장에서 보면 어, 어마어마하게 집중하고 있는 게 이 표정에서 너무 잘 나타나요.
뭔가 어, 하면 찢었다는 표현을 하잖아요. 예. 거의 그런 상황인데.
어, 다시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자세로.
어, 빨간 공. 아,
아우, 아우, 키스가 또 행운으로 연결이 돼서 점수가 됐어요. <laughs> 역전이 됐어요.
스코어.
자, 그러면서 세트 포인트로 왔어요.
네.
십 대 구.
아, 여기서 또 도와주네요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력을 그렇게 앞서가던 한 번의 일격으로 위기, 역전패 위기.
와, 남은 한 점. 아!
일격으로 역전패 위기.
아! <laughs> 스롱 잘했어. <laughs> 정말 대단했어요. 와, 생각해보세요. 어, 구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어, 한 번에 십일 점을 내면서 역전승을 했다는 게 이게, 와, 이번에 피비대회에서 처음으로 퍼펙트 큐 이제 여성 선수로서 기록을 했고요.
팀 분위기도
아주 드문 기록이 될 겁니다. 아, 너무 기뻤어요.
그 키스샷 안 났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몰랐을 텐데.
그러게 말이에요. 살짝 건드려서 어, 스롱피아비 선수한테 운이 따랐네요. 예, 비슷하게 쳤기 때문에 그 확률이 있는 거지, 어, 전혀 가능성이 없는 대로 공이 갔다면 그런 행운도 따르기가 어렵. 아름다울 미친 경기? <laughs> 아, 아주 아름다운, 어, 미친 존재감이죠. 예, 너무 자랑스럽고요. 어, 피아비, 어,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아. 어, 정말 블루원 엔젤스로 합류된 걸 환영하고 나머지 선수들도 아주 시너지 내서 더욱 멋진 경기로 우리 팬들한테 보답했으면 좋겠어. 파이팅 피아비! 파이팅!